안녕하세요. 열린문타로 비올라입니다. 오늘은 2월 재회운을 볼 텐데요. 상대분을 생각하시거나 원하시는 깃발을 골라주시면 되십니다. 빨간색 깃발을 골라주신 분들 재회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보여지는 것들은 나는 지금 상대분을 많이 기다리고 계신 모습으로 보여요. 근데 지금 상황적으로 봤을 때는 그게 연락하기가 쉽지가 않은 모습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연락을 하고 싶어도 상대분에게 닿기 어려운 상황으로 보여지시네요. 그리고 상대분의 상황을 봤을 때는 사실 지금은 여러 가지로 크게 신경 쓰고 싶지 않고 그냥 놀고만 싶다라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재회 자체로만 봤을 때는 조금 어려움이 있으실 것으로 보이는데, 조언적으로 봤을 때는 내가 진지하게 나에 대해서 스스로도 돌아보고 생각을 좀 해보는 과정을 가져야지 재회적으로도 어떻게 내가 마음을 풀어갈지 생각을 하실 거라고 보이니까 천천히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관련해서 조언 카드 한 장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찍이 나왔네요. 이 경우에는 나도 그렇고 상대방도 그렇고 크게 무리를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어떻게 보면은 내가 지금 재회를 생각하고 있는 것 자체가 나의 집착이라던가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좀 후회가 계속 남는다던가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마음적으로 정리를 잘 하셔야지 앞으로 나의 연애 그리고 재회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실 거라고 하니까 천천히 고민해 보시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흰색 깃발 뽑아주신 분들 2월 재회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상황을 먼저 봤을 때에는 두 분께서 서로 소통을 하고 싶어도 마음으로만 담아두고 대화를 안 하시고 있는 상황 같으세요. 왜냐면 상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사실 연애가 뒷전이고 내 일이 우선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 흰색 깃발을 뽑아주신 분들을 생각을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당장은 내 커리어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더 집중을 하고 계시다고 보여요. 그래서 연락을 차라리 먼저 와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으시다라고 보여지고요. 나 스스로가 지금 흰색 깃발을 뽑아주신 분들께서 나 스스로가 지금 이성들에게 인기가 아예 없으신 분들은 아니실 것 같거든요. 굉장히 화려하고 그리고 이성들에게 인기가 많으신 그런 스타일인 것으로 보이는데 오히려 흰색 깃발을 뽑아주신 분들보다는 상대분께서 더 재회를 많이 원하고 계신 상황이 아닌가 싶은데요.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관련해서 상대분께 먼저 연락이 오실 것으로 보여요. 예를 들어서 잘 지내니? 이런 식으로 연락이 오실 거라고 보이는데 이때 오신 연락은 나에게 이성적으로 관심이 확실하게 있어서 오는 연락은 아니고 그냥 안부차 연락 오거나 이제 살짝 찔러보는 <laughs> 식으로 연락이 오거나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그런 만남 원하지 않으신다, 나는 확실하게 재회를 원하신다 라고 하시면은 이때 이야기를 좀 잘 해보셔서 선을 긋거나 앞으로 두 분께서 어떻게 관계를 이어가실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시는 게 서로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요. 관련해서 어떤 조언이 있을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내가 선택을 해야 하는 시기가 올 거라고 보여요. 2월달 중순 조금 지나고 말쯤에 연락이 오실 것으로 보이는데 그때쯤에 상대분께서 먼저 이야기를 꺼내셔서 우리 다시 만나볼래 하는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신다고 하면 우리 흰색 깃발을 뽑아주신 분께서 내 입장에 대해서 확실히 전달을 하셔야지 교통정리가 되지 않을까 하는 조언이 보이네요. 참고해 주셔가지고 재회운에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란색 깃발을 뽑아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상황적인 부분을 봤을 때 두 분 모두 재회를 원하고 있으신 것은 맞다고 보이는데요. 다만 이제 상대분께서 우리 청색 깃발을 뽑아주신 분에게 조금 상처를 주지 않았나 싶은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말 때문에 내가 자꾸 묶여 있어서 그 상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감정적으로도 상처를 많이 받아서 해소가 안 되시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회를 원하시고 있으시고 상대분께서도 이제 재회를 원하시고 있기 때문에 재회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는데 그 과정에 어려움이 많이 있으실 거라고 보여요. 왜냐면은 재회 자체는 가능할지도 몰라도 재회하는 것이 과연 좋은 것인가? 왜냐면은 이제 내가 상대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내 잘못이 아닌데도 이래서 너가 이렇게 된 거잖아. 이래서 내가 너한테 이렇게 안 해주는 거잖아. 이런 식의 그런 말들이 오가실 수 있다고 보여서 내가 상처를 받지 않으려면은 과연 재회가 진정한 도움이 되는 것인지 재회를 안 하는 것이 좋은 건지 깊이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관련해서 조언이 있을지 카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의 상황에서는 소식이 온다라기보다는 소식이 올 수도 있지만 그게 과연 나한테 좋은 소식이 오는 건지 다시 한번 천천히 생각을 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 지금 내 감정이 많이 얼어있고 이렇게 닫혀 있는데 과연 그 부분을 재회를 한다고 해서 상대분이 채워주실지, 왜냐하면 말로써 나한테 상처를 준 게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이 잘 재회가 되면서 해소가 될지, 과연 내가 진짜 재회를 원하는 게 맞는지 그런 부분들을 고민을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라도 이야기를 하신다고 해도 먼저 재회를 이야기하시는 것보다는 우리 이때 이랬는데 나 사실 이래서 상처 많이 받았었어. 나 사실 이랬었어 하면서 대화로 조금 풀어가시면서 이야기가 잘 되신다면 이제 재회를 다시 생각해 보셔도 괜찮지만 아니라고 하셨을 경우에는 마음적으로 좀 나를 스스로 더 돌보는 방향으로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조언이 보이네요. 네, 여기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초록색 깃발 뽑아주신 분들 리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봤을 때는 상대분께서 새로운 이성이 생기셨을 가능성이 많이 보이세요. 왜냐면은 우리가 잘 맞고 잘 어울리는 커플이긴 했지만은 헤어지셨을 때 뭔가 굉장히 갑작스럽게 헤어지셨다고 보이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대분은 에이, 그래, 너랑 헤어지고 다른 사람이랑 사귈 거야 라고 하면서 새로운 이성을 만나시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는데, 새로운 이성을 만나시는 부분일 수도 있지만 썸으로도 보이기도 하거든요. 일단 가벼운 만남을 하고 계신 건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우리 초록색 깃발을 뽑은 분께서는 고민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나는 재회를 하고 싶은데 자꾸 내 감정을 표현하기 싫어서 숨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많이 멘탈이 약해지신 <laughs> 모습으로도 보이거든요. 그래서 멘탈 부분에 대한 관리가 많이 필요해 보이시는 상황이고, 관련해서 굳이 재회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실 수 있을 거라고 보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내 정신 건강을 잘 챙기시는 게 도움 되실 것으로 보이고요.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당장은 재회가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나 스스로가 나를 잘 돌보고 잘 먹고 예쁘게 화장도 한번 해보고 기분도 좀 내보고 하시면서 기분 전환을 많이 하셔야 되는 모습이 보이세요. 지금은 내가 많이 힘들기 때문에 내 눈앞에 어떤 상황이 있는지, 어떤 상황에 내가 놓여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많이 안 보려고 하시는 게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마주하면서 나 스스로도 더 힘내서 활기차게 맛있는 거 먹으면서 지내시면 좋을 것 같다고 보이네요. 관련해서 조언이 있을지 조언 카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이 많이 무거우실 걸로 보이는데 내가 상대방과 어떤 일이 있었던 그거는 내 책임이 아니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죄책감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십자가를 등에 지고 있기 때문에 상황적으로 내가 잘못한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자꾸 죄책감이 드실 수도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나를 잘 돌보고 내 스스로의 멘탈을 잘 찾으셔야지 지금 상황을 잘 이겨낼 수 있다 보이니까 참고하셔서 2월 즐겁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란색 깃발 뽑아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두 분의 상황을 봤을 때에는 이별 자체가 그래도 쿨하게 이별을 하신 것으로 보이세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 수레를 끌고 사람들이 각자 자기 길을 가고 있는데 그런 모습으로 봤을 때는 상대적으로 서로 구차하게 보거나 그런 이별은 아니신 것으로 보이고요. 다만 이제 내가 재회 이후에 조금 후폭풍이 <laughs> 더 많이 오신 상황으로 보여서 상대분에 대해서 좀 많이 그리워하고 계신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상대분의 상황을 봤을 때는 지금은 사실 크게 재회보다는 본인이 조금 즐겁고 그런 일들을 추구를 하시는 것으로 보이세요. 그래서 재회보다는 나의 일상, 나의 즐거움 이런 것들을 쫓고 계시다고 보이고, 근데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상대분께서 소식이 오실 것으로 보이세요. 상대분께서 먼저 소식이 오셔서 이때는 아직 이성적인 감정이나 재회 목적으로 연락 오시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연락이 오셔서 어떻게 지내? 잘 지내고 있니? 난 이렇게 지내고 있어. 이런 식으로 친근하게 먼저 연락이 오실 것으로 보이세요. 그래서 지금 내가 안고 있는 고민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해결이 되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이때 재회 운이 있기 때문에 재회를 원하신다고 하면 함께 대화를 충분히 나눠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관련해서 조언이 있는지 좋은 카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소식이 오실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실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내 상황은 이 사람 때문에, 이 사람 때문에도 그렇고, 내 다른 사적인 일 때문에도 그렇고, 마음이 좀 많이 속 시끄러우시다고 보이는데, 결론적으로도 그렇고, 이제 마지막에 나온 카드들도 그렇고, 충분히 좋은 소식 있을 거라고 보이니까 걱정 마시고, 재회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